오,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단원청소년수련관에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 체험.
아, 메이커 스페이스요?
네.
뭐 만드나 그러면? 아, 어디, 어디, 어디로, 어디로 가요? 어디로?
일로 가시면 돼요.
아, 네. 오, 청소년 재단. 오. 오, 아. 손소독 이거 요즘 필수입니다, 이거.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메이커 스페이스 창작나래 오신 거 환영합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오실까요?
아, 네. 아, 어, 여기가, 아, 여기가 메이커 스페이스인가요?
네, 혹시 메이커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아, 아, 그럼요. 나이키, 아디다스.
아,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메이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제작자를 일컫습니다.
<laughs> 그러면 뭔가 만드는 사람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 만드는 분들이 있는 곳이 이곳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공간이고, 저희 메이커들이 가지고 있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그 아이디어를 현실 공간에 구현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창작 공간입니다.
아, 어, 그럼 무엇이든 다 만들 수 있나요?
네, 뭐든지 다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 여자친구는?
네?
아, <laughs> 아, 아, 여자친구에게 줄 선물을 뭔가 좀 만들고 싶다.
아, 네, 그런 건 가능하죠.
네, 아, 그럼요.
네네. 어, 그럼 들어가실까요?
네, 아, 아, 네, 좋죠, 좋죠, 좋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오, 네.
신기하죠?
오, 이런 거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앞에 보이는 쓰리디 프린터로 다 출력한 물건들입니다.
오, 오, 이거 파일이 아니에요?
네, 포켓몬스터 파이리.
파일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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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꼬부기 있네요.
네, 그 친구는 꼬북입니다.
어, 그럼 이상해 씨 어디 있어요? 이상해 씨.
이 당시는 아직 없습니다.
아, 뭐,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 네. 이거 수제 아니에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이런 것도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쓰리디 프린터 말고 레이저 커팅기로 출력한 것들이에요.
아, 어, 그럼 이거는 약간 스피커 같은 건가요?
네, 이거는 이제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무선이요?
네, 무선입니다.
와우. 혹시 이거 오늘 만들 수 있나요? 이런 것도?
어, 네, 저희 창작나래에 어, 오늘 메이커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 저희 메이커분들이 도와주실 거고, 오늘 저희 종찬 메이커분께서 도와주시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그러면 하나 만들어 가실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오면 이거 만들 수 있다 했는데 이거 나무잖아요.
네. 네.
그럼 이거 막 칼로 막 자르나요, 이거를?
저기 보이시는 쓰리디 프린터와 레이저 커팅기를 사용, 저기 봐주세요.
네. 아, 아.
레이저 커팅기를 사용해서 부품을 직접 제작합니다.
오. 오, 장비 근데 어떻게 제가 뭐 따로 막 해야 되는 게 있나요?
이런 장비를 제작하려면 저희 기본적인 설계가 필요한데요.
아, 설계요?
네, 혹시 해보셨나요?
아, 제가 설계는 따로 막 해보지 않았는데요. 어, 한타 설계 정도만 좀 해봤지. <laughs> 아, 네. 아, 어쨌든.
저도 많이 해봤어요.
아, <laughs> 네.
아무래도 이런 기본적인 설계를 하려면 설계 프로, 프로그램을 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
네. 네. 아.
그 전에 저희 스피커의 치수부터 한번 재보실까요?
아, 네. 아, 치수면 막 길이? 이런 거?
그럼요. 이 스피, 지금 이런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가로 길이, 세로 길이, 그리고 높이 이 정도만 한번 측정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 한 십육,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세로 높이 한 팔 점 삼 센티미터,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러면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마쳤고, 이제 저기 계시는 진한쌤과 함께 쓰리디 프린터를 하러 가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이거 가져다 드리라고 하시던데요?
아, 네, 맞습니다. 설계 파일 만드신 거죠?
아, 네. 그 에, 에스티엘.
네, 에스티엘.
네.
그 에스티엘 파일을 여기서는 G코드 파일, 이제 쓰리디 프린터에 출력할 파일로 이제 바꿀 건데요.
아.
유에스비를 갖고 와서 꽂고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보일 거예요.
음.
Center and Arrange에서 이제 중앙으로 딱 옮겨주시고, 네, 이제 우리는 유에스비 있는 파일을 에스디 카드로 옮길 건데요. 이렇게 하나 에스디 카드를 하나 꽂아서 이 유에스비 노트북에 꽂을 수가 있어요. 꽂은 다음에 이 Prepare to Print를 해서 출력이 어떻게 될지 간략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오.
네, 이렇게 된다는 게 이제 예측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에스디 카드에 이 출력물 파일을 옮겨서 출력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 그럼, 음.
네, 저장을 해주시고, 네, 한번 가볼까요?
어, 어딜요?
이제 출력 한번 해보러 진짜 가보실까요?
오, 좋죠. 드디어, 드디어 나오는 건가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받은 거 한번 꽂아보시겠어요?
어, 어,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걸 돌리셔가지고 우린 프린터를 할 거잖아요.
네.
프린트를 하고 아까 이제 출력 파일을 이렇게 클릭을 하신 다음에 네, 스타트를 딱 누르시면은 이제부터 온도가 데펴지면서 출력이 시작을 합니다.
포, 포크. 아. 어, 혹시 그러면 이거 뽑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한 네 시간? 아, 네 시간에서 한 여덟 시간 사이 뭐 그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여덟 시간이요?
아, 네.
그, 아, 그때 동안 저 뭐, 하- 뭐, 뭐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럼?
아, 그래서 그동안 더 빨리 출력할 수 있는 레이저 커터 하러 우리 한번 가보실까요?
레이저 커팅하러 왔습니다.
아, 네. 혹시 파일 가져오셨나요?
아, 여기.
아, 네.
네.
주시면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레이저 커팅기를 사용하실 때 유의하실 점이 열을 사용해서 자른 거기 때문에 안 좋은 공기가 많이 나가요.
아, 음.
그래서 여기 있는 환풍기도 켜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켜놨고요.
네.
켤 때 이제 저희가 사용할 거는 이 엠디에프 판이라는 건데,
아, 아까 그게 저 스피커였군요.
아, 맞습니다. 가공해서 스피커의 본체를 만드는 겁니다.
아.
이 가공을 하실 때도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건 초점을 맞춘다고 하는데 이 레이저 커팅기랑 이 레이저 커팅기 높이를 일정하게 맞춰줘야 이게 커팅이 잘 되거든요. 이 부분을 보시면은 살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바로 이 레이저 커팅기의 장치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 이 기계를 이용해서 조금씩 올려주시다 보면은 이게 부딪히면서 딱 떨어지는 타이밍이 있어요.
어, 부딪히나요?
이 타이밍이 바로 초점이 맞춰진 그 시점입니다.
아.
네, 이걸 닫아주시고 이쪽에서 이 파일을 이용해서 이 저희가 자르고 싶다 하는 파일을 올려놓고 레이저, 레이저의 위치를 조정해 준 다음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어, 네.
그러면 바로 커팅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오, 오, 엄청 쉽네요.
근데 이게 계속 보고 있으면은 눈이 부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적당히 쳐다보는 걸 권장드립니다.
아. 아, 쓰리디 프린터 아까 여덟 시간 걸린댔거든요.
아, 이거는 아무리 많이 뽑아도 십 분이면 끝납니다.
아, 그래서 이건 하나 있는 거군요. 아, 저기 막 열 대 몇 대 있길래.
비싸가지고.
아, 아, 가격이
음, 적어도 천만 원대에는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천만 원이요? 이거는 만들 수 없나요? 메이커 스페이스 때.
네, 자, 이제 출력이 다 되었는데요.
오!
어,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져가셔서 나머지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시죠.
오늘 일일 메이커 체험 편하게 할 수 있게 제가 그래도 하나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
일단 여기 앞에 놓여 있는 이제 C타입 충전 모듈 전선을 스트리퍼로 이제 피복 벗기는 작업을 같이 해볼게요. 스트리퍼의 두 번째 구멍 보이나요? 영 점 팔 밀리미터라고 적혀있는 부분.
어, 네, 보여요.
거기에 이제 전선을, 전선의 피복을 자르는 작업을 해볼게요.
음, 연결했는데 스위치 켜, 켜요?
어, 스위치, 어, 켜지나요?
오!
그러면은 한번 노래까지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볼까요? 블루투스 연결이 제대로 되는지까지 확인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연결했습니다. 노래, 노래 틀면 되나요?
잠깐 틀어볼까요? 네.
오! 대박! 아유, 좋은데요, 이거?
직접 이제 메이커가 돼서 직접 이제 조립도 해보고 배선 작업도 다 기억하시죠?
아, 그럼요.
네, 아까 제가 보여줬던 사진을 보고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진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꽂기만 하면 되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스피커는 이제 뭐에 쓰실 건가요?
여자친구한테 줄 겁니다.
여자친구가 있으신가요?
만들어 가야죠.
아, 네. 그 앞으로도 메이커 스페이스 많이 이용해 주시고, 네.
아, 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만드느라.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선배님, 저 메이커 다 됐습니다, 이제.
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그럼요.
어, 오늘 좀 체험 재밌으셨어요?
어우, 저 진짜 최고였습니다. 와, 아무것도 몰랐다가 오늘 와서 쓰리디 프린터 막 해보고 레이저 커팅 해보고 설계까지 해보고 저 이 정도면 메이커 이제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메이커가 딱 되신 거예요?
그럼요, 이 정도면 자신 있죠.
그러면은 저희 학교 가서 직접 체험을 한번 해보시죠. 강의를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갑, 갑자기요?
가시죠.
진짜 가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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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선배님? 그렇죠. 학교는 저, 예, 저, 저 사실 메이커가 아니라 그, 아, 진짜요?
아, 괜찮아요. 따라오세요.
양지중학교
네, 오늘 양지중학교 강의 있으시고 이 학년 삼 반 대상으로 진행하실 겁니다.
이, 이 학년이요?
네, 이 학년입니다.
<laughs> 아, 어, 아, 좋습니다.
아시죠? 그, 네.
아, 아, 그럼요.
그 유명한 이 학년.
네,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네, 이거 폐용증 착용하시고 무드등 교본 차에서 다 외우셨죠?
아, 다 외웠습니다. 충분하죠? 네, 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올라가시죠.
여러분, 잘해봅시다. 갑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앞서 선생님께 막 설명 다 들으셨나요? 어, 우리 이런 거 이런 거 한다 라는 이야기 또 들었죠. 그래서 오늘 같이 강의해볼 강사 김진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안산시에도 메이커 스페이스 있는 거 알아요? 여러분? 가봤어요? 아, 몰랐어요? 아, 미안해요. 아, 그리고 우리 메이커 체험 프로그램 안전수칙 한번 보고 계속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 들어오실 때 손소독 하셨나요? 했죠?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마스크, 네, 좀 답답하실 수가 있어요. 하실 때, 근데 대부분 습관화 되셨죠? 학교 생활에 마스크가. 네, 그래서 마스크는 수업하시는 동안은 계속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드시거나 수업 도중에 뭔가 좀 힘들다 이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선생님께 얘기하고 나갔다가 오시거나 양호실 가시면 됩니다. 전혀 막 부담 느끼실 필요 없으세요. 제작 시 주의사항인데요. 어, 지금 재료들이 다 하나씩 있어요. 여유분은 있지만 뭔가 특히 이거 조립하실 때 너무 세게 연결하시거나 이러면은 이제 부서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자 조립하실 때 최대한 조금 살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파손되지 않게끔 항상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잘 안 되는 게 있으면 꼭 손 들고 이야기해 주시고요. 여러분, 트랜지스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 그리고 저희들이 천천히 진행할게요. 다른 친구들 다 만드는 거 확인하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검은색, 우리 건전지 홀더의 검은색 선 한번 잡아보죠. 자, 검은 색깔 선을 우리 트랜지스터 일 번 조도 센서 연결한 곳에 같이 겹쳐서 끼울 거예요. 이 조도 센서가 들어간 이 자리에 쏙 하고 들어올 겁니다. 뭔가 잘 안 들어가는 것 같다 하면 조도 센서를 살짝 들어왔다가 얘를 먼저 꽂고 조도 센서를 꽂아도 돼요. 꽂았다면 일 번 라인 이 자리에 검은색 선을 끼워볼 거예요. 쏙 하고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얘를 먼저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연결하고 안 빠지도록 얘를 쏙 해주면은 Good! 여러분 여기까지 조립했어요? 어, 좋아요. 완성된 거 잠깐 한번 들어보실래요? 우리 완성된 거 한번 들어볼까요? 어, 등까지 올려서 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불 다 들어오시나요? 여러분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Put your hands up. 오, 나이스. 우리 사진 한번 찍어도 괜찮을까요, 여러분? 부잉. 하나, 둘, 둘, 셋. 오케이. <laughs> 여러분 생각보다 재밌으셨나요? 네. 오늘 무드등 만들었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도 조금 있고 하니까 재밌었어요.
오. 어, 알고 있는 어떤 거 알고 계셨어요?
그 breadboard?
아, breadboard 개념이나 이제 전자회로
네, breadboard랑 그 발광 다이오드 꽂는 거랑 그, 스- 그 오징어 다리 같이 생긴 그 삼, 트랜지스터 이런 것도 많이 알고 있어서 재밌었어요.
엘이디요. 아, 트랜지스터. 아, 감사합니다. 오늘 어땠는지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어, 만드는 그 하는 게 재밌었어요.
아, 오늘 신기한 거 이런 거 없었나요?
불이 들어오는 게 신기했어요. <laughs>
<laughs> 엘이디 불 번쩍번쩍 하는 거?
네.
아, 네. 유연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 학년 삼 반 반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반적으로 어떠셨나요?
어, 어제 마침 기말고사가 딱 끝났는데, 기말고사 준비하면서 엄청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오늘 이 수업을 들으면서 너무 재밌었고, 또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고, 또 이제 자기 전에 무드등을 딱 틀면서 어, 좋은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어호. 아, 우리 마지막 인터뷰예요. 우리 은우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전반적으로 우리 수업하면서 어떠셨나요?
어, 무드등 이렇게 불이 없으면 켜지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진아 씨 오늘 어떠셨어요?
아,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처음에 아, 저희가 수업 준비를 오늘 저 처음 하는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데리고 와가지고 아, 진한 이거 외워 하고 이거 보라 하시면 물론 잘 봤죠. 네, 선생님 고-, 감사해요. 네, 아, 그랬는데 네, 다행히 긴장도 많이 했지만 친구들이 좀 잘 따라와주고 만드는 것도 사실 배웠어요. 뭐 나라 이 정도면 잘했지 않나? 네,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오늘 수업하면서 어려웠던 거 있었어요?
아, 생각보다 꽂는 게 연결하는 게 조금 어려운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피드백 해준다고 좀 어려웠던 게 있었고, 그리고 또 솔직하게 제가 너무 잘해서 좀 빨리 끝날까 봐 좀 걱정을 좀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이런 메이커로서 처음부터 교육해보고 또 이렇게 만들어도 보고 오늘 하루 쭉 스피커도 만들고 무드등도 교육하고 하면서 아, 이게 진짜 메이커구나, 안산 청소년 재단이구나, 좀 메이커 스페이스 짱! 느꼈습니다.
음.
진짜 엄청 많은 경험을 단 하루 만에 했는데요. 이런 좋은 경험, 친구들과 대학생으로서 또 청소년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경험을 가지게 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